안녕하세요. Jay쌤여행티비의 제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최고의 꼬부랑길 베스트 식스를 소개합니다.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드라이브도 즐길 수 있는 명소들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단양 보발재입니다. 단양군 가곡면에 있고 굽이굽이 단풍길로 유명합니다. 드라이브 명소이면서 소백산 자락길 육 코스이기도 합니다. 해발 오백사십 미터 정상에 닿으면 보발재 전망대가 나옵니다. 이곳에서 보발재의 아름다운 꼬부랑길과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보발재는 가곡면 보발리와 영춘면 백자리를 잇는 고갯길입니다. 고드너미 제로도 불리고 봄의 야생화와 가을의 단풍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삼 킬로미터 도로변을 따라 펼쳐진 단풍은 소백산 산세와 멋진 조화를 이룹니다. 이로 인해 많은 관광객들과 사진작가들이 찾는 대표 명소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오백여 주의 단풍나무를 추가로 식재해 가을 풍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아름다운 구인사가 있어서 함께 방문하면 좋습니다. 인생샷도 찍고 환상적인 드라이브도 즐길 수 있는 필수 방문지입니다. 정상에 위치한 전망대에서 보발재의 경치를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이제 반대 방향의 꼬부랑길을 내려갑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보은 말티재입니다. 보은군 속리산면에 있고 열두 굽이의 말티 고개를 넘어갑니다. 이 고개는 장재리 산 사 번지와 삼십팔 번지 일대에 위치합니다. 하단부는 이백칠십 미터이고 정상부는 사백삼십 미터여서 꽤 험한 고개입니다. 정상부의 주차장과 전시장 그리고 전망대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말티재 전망대는 이천이십 년에 개장했고 높이 이십 미터의 이 층 구조입니다. 폭은 십육 미터이고 열두 굽이의 말티고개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말티고개를 오르는 길은 열두 굽이 와인딩 코스로 유명합니다. 십이 회나 방향을 꺾어야 하지만 정비가 잘된 굽이길로 손꼽힙니다.
관광지로서의 기능이 강조되어 전국 최초의 삼 층 터널도 지어졌습니다. 주차장을 비롯한 여러 편의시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상부에는 주변 산을 걷는 말티재 꼬부랑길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광객들과 사진작가들이 찾는 대표적인 명소입니다. 특히 가을 단풍철에 가장 많은 인기를 얻는 곳입니다. 이제 반대 방향으로 꼬부랑길을 내려갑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정선 문치재입니다. 정선군 화암면에 있고 롱보드의 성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Tender and kind, built over time.
정상에는 문치재 전망대가 있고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This is my love. Steady and pure, patient and sure.
문치재는 정선 사백이십사 번 국도길에서 만날 수 있는 옛 고갯길입니다.
This is my love.
홍천에서 시작되는 사백이십사 번 국도에는 그림 같은 풍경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So shout from the city gates, hear heaven bless this day.
문치재는 보은 말티재와 흑산도 열두 굽이길과 함께 대표적인 고갯길입니다.
Let all the elders say,
해발 천 미터가 넘는 고산에 둘러싸인 문과 같다고 해서 문치재로 불립니다.
this love is worth the wait.
총 길이는 일 점 오 킬로미터이고 전 구간이 극적인 S자 형태입니다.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rriers down.
전국에 있는 유명 사진작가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명소입니다.
I'll cherish the one I found.
네 번째로 소개할 곳은 흑산도 열두 굽이 길입니다.
This is my love for you.
택시 투어나 버스를 타고 열두 굽이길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상라산 전망대에 올라가면 열두 굽이길과 다도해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Careful and wise, true and refined. This is my love for you.
이 길은 신안군 흑산도의 진리와 상라산을 연결하는 고갯길입니다.
Gentle but strong, suffering long. This is my love.
흑산도를 대표하는 관광지이고 예리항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So shout from the city gates,
정상에는 흑산도 아가씨 노래비가 있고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의 중심입니다.
hear heaven bless this day. Let all the elders say,
특히 가을의 단풍과 겨울의 설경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this love was worth the wait.
드라이브와 섬여행의 매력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추천 여행지입니다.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rriers down.
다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정선 만항재입니다.
I'll cherish the one I found.
이 길은 정선군 고안읍에 있는 고갯길입니다.
This is my love for you.
눈꽃 명소인 함백산 자락에 있어 설경과 가을 단풍으로 특히 유명합니다.
This is my love for
정상에는 표지석과 야생화로 유명한 하늘숲길 공원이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만항재의 전체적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꼬부랑길 주변으로 풍력발전기도 많아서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만항재는 강원도 정선과 태백 그리고 영월이 경계를 이룹니다.
Heart loves.
높은 고갯마루에 펼쳐지는 백두대간의 풍경은 감탄을 자아냅니다.
Save yourself.
해발 고도가 천삼백삼십 미터에 달해 차로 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고개입니다.
In me.
겨울에는 환상적인 설국이 펼쳐지고 차로 쉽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So shout from the city gates.
이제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고개 반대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Hear heaven bless this day. And let all the elders say,
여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태백 통리재입니다.
this love was worth the wait.
태백시 통동에 있고 삼척시 도계읍 사이에 있는 고개입니다.
Let go and hear the sound.
송이재라고도 하고 정상 부근의 높이는 약 칠백칠십이 미터입니다.
Pull all the barriers down. I'll cherish the one I found.
국도 제삼십팔 호선과 영동선 철도가 통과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This is my love for you.
주변의 산세가 아름답고 계곡과 리조트도 있습니다.
This is my love for you. This is my love.
특히 가을의 단풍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주변의 환상적인 경치를 감상하며 드라이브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제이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